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덴트 전문 동영상 지침서 덴트 아카데미입니다. 예, 대문 문구를 바꾸고 나니까 문구가 입에 잘 익질 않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목과 같이 거창하게 진짜 덴트, 진짜 덴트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덴트가 어떤 게 진짜 덴트다 가짜 덴트다 단정 짓기는 힘들겠죠. 제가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덴트를 이해하려면 이런 덴트를 해야 된다. 이런 거를 할 줄 알아야 진짜 덴트 기술자로 발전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싶습니다. 보시고 그런 제 생각에 동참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싫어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그런 논쟁은 이거 의미가 없겠죠. 일단 본격적으로 넘어가서 그럼 진짜 덴트 아카데미에서 추구하는 진짜 덴트는 무엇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덴트라고 해서 거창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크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가장 이제 진짜 덴트인이 되기 위한 제일 첫걸음부터 해야 될 거, 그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죠. 덴트 시범 영상들이 외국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유튜브 보면 종종 쉽게 접할 수가 있죠. 보통은 이게 망치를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서 덴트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이게 발생시키면 조금 작은 데미지가 남죠. 그리고 이제 조금 큰 덴트를 보여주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고무망치 한쪽을 둥글게 하거나, 여기 이제 조금 망치들도 오래 쓰면 이제 달죠. 달아서 약간 둥그스름해진 망치들로 본네트를 찍어서 시범을 보여주곤 합니다. 자, 그러한 방법으로 저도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덴트 아카데미 염색용 본넷입니다. 여기에 끝이 둥근 망치로 dent를 한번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데미지가 크게 안 나서 다시 한번 찍었는데 이것도 그닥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이런 고무망치 매우 크죠. 이 망치와 비교하면 엄청 큽니다. 요런 걸로 소심해서 이 정도밖에 안 찍혔는데요. 이건 뭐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에서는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덴트 아카데미에서 추구하는 이제 진짜 덴트, 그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펀치를 대고 이렇게 찍습니다. 자, 덴트 크기 보셨죠? 어떻습니까? 자, 요 크기가 요만합니다. 요만하고 얘도 비슷한 크기죠. 얘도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요렇게 길게 완만하게 dent가 발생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어려운 dent를 찾는다 그러면은 자, 뭐가 될까요? 덴트 아카데미에 제일 많이 올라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마무리가 안 돼요. 자, 기본적인 거는 다 폈는데 마무리가 안 돼요, 이겁니다. 자, 그럼 어떤 게 마무리가 안 될지. 자, 사실상 이런 dent들은 크기는 크지만 이런 둥근 공구에 골무를 씌워서 한번 슥 지나가면 그냥 펴집니다. 자, 그냥 펴지죠. 이런 거는 모르겠습니다. 뭐 사람마다 조금 틀릴 수는 있지만 뭐 덴트 아카데미의 경우 1시간만 배우면 다 따라합니다. 슥, 슥 하고 지나가면 되죠.
자, 이런 dent도 자, 공구로 슥 한번 지나가면 끝납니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약간 일자 dent지만 깊지 않아서 그냥 한번 쓱 지나가면 그냥 펴지죠. 그리 어렵지 않게 펴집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요런 dent들이죠. 자, 요런 dent들 많은 분들이 애를 먹고 있는 dent인데요. 자, 요도 가운데 슥 한번 지나가면 자, 어느 정도 복원이 되는 듯 싶죠. 자, 지금 둥근 공구로 올린 겁니다. 둥근 공구로 슥 하고 한번 지나가면 이렇게 복원이 됩니다. 자, 개인적으로 90%는 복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점, 자, 90% 복원되고 요 점 하나 뭐 10% 남았다고 가정을 하면, 자, 이거를 정확하게 필수하는 이런 걸 피는 dent를 교육받은 분들이 몇이나 될까요? 먼저 말씀드렸듯이 덴트 아카데미에 가장 많이 올라오는 질문이 웬만큼 폈는데 마무리가 안 돼요. 자, 그겁니다. 이게 마무리가 안 되는 겁니다. 자, 주말 교육이나 일일 교육을 신청해서 오시는 분들, 자기는 중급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시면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딱 요 정도 만들어 드립니다. 요 정도 만들어 드리고 펴보세요 하면은 못 핍니다. 중급인데. 자기는 중급인데 요걸 마무리를 못 합니다. 자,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중급의 현실입니다. 자, 요거 이제 이런 뾰족공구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자, 마무리 하자 그러면 여기 뽁 찍어 놓고, 오씨 안 맞네 하면서 또 찾아가다가 여기 폭 찍어 놓고, 폭 찍어 놓고, 폭 찍어 놓고, 폭 찍어 놓고, 이게 벌집을 만들어 봅니다. 90%까지 복원했다가 다시 50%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게 정말 잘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많은 분들의 초급 기술자들이 고민하는 그런 덴트들이죠. 그래서 진짜 덴트는 큰 덴트를 큰 덴트까지는 이렇게 바라지도 않고요. 요런 점 하나를 마무리하냐 못하냐가 진짜 덴트라고 덴트 아카데미에서는 생각합니다. 물론 큰 덴트를 필 줄 아는 것도 큰 노하우지만 큰 덴트를 하면서도 이런 작은 점들이 남았을 때 그런 걸 마무리 못한다면 기술자 입장에서는 매우 조금 자존심이 상하는 일일 수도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점 하나까지 완벽하게 복원할 수 있는 기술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간혹 가다 보면 덴트 교육하는 업체 강사분들도 이런 좀 깊은 거는 못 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배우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펀치로 콕 찍어 놓고 한번 시범을 보여달라고 해보시는 것도 나를 가르치는 강사가 제대로 할 줄 아는 강사인지 테스트하는 방법도 될 수 있겠죠. 저 또한 이것을 이런 식으로 교육생이 망쳐놔 버리면 제가 또 수정해 드리기도 힘듭니다. 수정이 많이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망가지기 전에 점 하나를 복원하는 기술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한테 사진으로 문의해 주신 분들 보면 보시는 것처럼 다 점 하나입니다. 마지막 점 하나. 요런 게 안 돼서 저한테 문의를 합니다. 이미 제가 봤을 땐 중급 이상의 기술자가 됐는데 마지막 점 하나. 이런 게 기술자의 고뇌입니다. 그래서 진짜 덴트는 점 하나를 피느냐 못 피느냐, 그것이 진짜 덴트라고 생각합니다.